은혜를 입고 복음, 기쁜 소식을 하나님이 우리를, 이거 봐요. 하나님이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잘하는 척은 할 수 있어요. 다 사람 보기에. 그러나 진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종, 예수님이 세례받고 물 위로 올라올 때 하나님이 하늘에서 말씀하셨죠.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이거 봐요. 사랑. 와, 또 나오네. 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세례받고요, 물 위에 올라오셨을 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났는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는 따라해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딸은 아니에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종이라. 예수님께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 기뻐하는 종이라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 고난과 어려운 일도 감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종이 되는 수준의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 앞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 기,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하나님이 자기 아들한테도 먼저 이 얘기를 하세요. 따라오세요? 이해가 되셨어요? 하나님이 자기 아들한테도 이렇게 하셨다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하시는 거죠? 아멘? 당연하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먼저 이렇게 얘기하세요. 너는 내가 기뻐하는 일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내 사랑하는 딸아, 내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내가 사랑하는 자요. 너는 내 사랑을 받는 자요. 너는 내가 사람이 될 때까지 끝없이 내 품에 안고 있는 자요. 네 마음이 따뜻해질 때까지 내가 너를 끊임없이 안고 안고 안는 자요. 네가 정말 내 사랑을 알 때까지 끊임없이 내 사랑을 쏟아붓는 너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으로 치유받고 그 사랑의 품에 안겨본 적이 없다면, 안겨있지 않다면 그분의 뜻을 행하는 건 고역이에요.
저를 보세요, 여러분. 헌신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헌신이 어렵습니까? 지금은 아득한 추억이지만 여러분 결혼하기 전에 남편이 아내 될 사람한테 집에 데려다 줄 때 자기 집은 망원동인데 <laughs> 그 여자 집은 저 밑에 어디라고 해야 되나? 그 그게 있는 데려다 줘요, 안 데려다 줘요? 밤 지하철 열한 시에 끝나줘도 마지막까지 하고 데려다 주고 집에 가는데 자기 코에서 코피가 나는데도 몰라. 힘든지도 모른다고. 따라오세요? 늘 계속 같은 얘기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이 왜 하나님을 그렇게 뜨겁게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없고 헌신하라는데 그게 힘든지, 그거를 억지로 하게 되는지, 그걸 어떻게 풀어요? 여러분을 채찍질하지 마세요. 아, 내가 더 노력해야 되겠다. 세상에 이런 것처럼 비참한 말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질문하세요. 하나님, 정말 날 사랑하는 거 맞습니까? 보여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증거가 뭡니까? 정말, 아니 저 사람 말고요. 하나님, 목사님 말고 나 같은 걸 사랑한다고요. 정말 사랑하세요? 그 사랑을 알게 해주세요. 정말 그 사랑을 알고 싶어요. 교회 많이 다녀도요, 일 열심히 해도요, 한 번도 자기가 사람한테도 하나님께도 사랑받아본 적이 없다고 믿는 차가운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복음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아, 이 얘기하는데 한 시간 걸렸네요. 여러분을 괴롭히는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사랑을 확인해 보시라고 얘기했어요. 아멘? 음, 사랑하면 수고하는 일이 쉬워요, 어려워요? 너무 쉬워요. 거리도 멀지 않아요. 밤을 새도 힘들지 않아요. 음. 나는 교회에서 제자도를 왜 그렇게 열심히 가르치는지 모르겠어요. 제자도 십이 주 하면 제자가 돼요? 제자라는 건 따라가야 되는 거잖아요. 따라가려면 좋아해야 돼요. 사랑해야 된다고. 사랑하면 따라가요. 지구 끝까지라도 따라갑니다.
제자 훈련을 할 게 아니라 그분이 누군지, 날 정말 사랑했는지, 그래서 내가 그분을 정말 사랑하게 되는지, 그게 진짜인지 그 관계를 생각해 보세요. 거기에 답이 있어요. 제자 훈련 안 해도 제자가 돼요. 따라가게 돼요. 사랑하면. 그러면 또 여러분 그래요. 사랑해야 되겠다. 아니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한 내용을 확인해 보셔야 된다니까요. 사랑을 받으세요. 그럼 하나님 사랑을 주세요 그러죠. 그럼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이미 주었어. 너무너무 많이 주었어. 성경책에 다 기록돼 있고 성령을 보내셔서 너희 마음에 확증했어. 너 예수 믿니? 여러분 예수 믿어요? 여러분 안에는 하나님의 불타는 사랑의 증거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발뿌리에 뭐가 걸려서 어, 이게 뭐지? 하고 파보니까 거기에 뭐가 있어요? 보화가 있어요. 일평생 일하고 사도 살 수 없는 값진 보화가 그 땅에 묻혀 있는 거예요. 따라오세요? 그럼 모른 척하고 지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없죠. 그냥 파면 왜 남의 땅에 있는 걸 가져가요 할까 봐 모른 척하고 가서 그 땅을 사버립니다. 주인은 모르죠. 거기에 뭐가 있는지. 어? 여러분 토요일 이 시간에 교회 간다 그럴 때 이웃이 뭐라 그러겠어요? 야, 저 놀러도 안 가고 <laughs> 거기를 왜 가니? 그럴 수도 있겠지. 그 밭에 감춘 보화를 꺼내서 그게 굉장히 값진 거라는 사실이 확인되면 여러분 그렇잖아요. 얼른 덮어두고 그 다음에 제자도죠. 자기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버리는 거예요. 다 팔아서 사버린다고. 왜? 그 땅에 묻혀있는 보화의 가치를 본 거예요. 신앙생활이 미적지근한 여러분을 채찍질하지 말고 복음이 무엇인지를 확인해 봐야 돼요. 내가 믿은 이 예수가 얼마나 큰 것인지, 내가 믿은 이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이 얼마나 풍요한 건지, 이 내가 믿은 이 예수 안에 있는 영광이 얼마나 큰 것인지, 그게 왜 내 건지.
여러분이 직장에서 죽도록 일하고 남보다 더 밤 많이 새고 일하면 남보다 많이 승진하겠죠. 그래서 얻을 수 있는 영광하고는 날 봐요. 비교할 수 없는 영광과 명예를 그 아들을 받으심으로 이미 얻으셨어요. 그 여러분은 세상에서 직장 가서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영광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을 그 아들을 통해서 이미 얻으셨다고요. 이런 게 복음이에요. 이게 진짜 알아지면요, 회사에 가서 누가 날 무시해도 아무 감각이 안 생겨요. 감각이 안 생겨요. 사장이 날 외면해도 별 감각이 안 생겨요. 세상이 날 버려도 나는 아무것도 잃어버린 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담대해져요. 내 안에 세상보다 크신 분이 계신데 세상이 어떻게 날 무시해요? 따라오세요? 이런 거예요. 따라해보세요. 예수를 알자, 힘써 알자. 그게 복음이에요. 기쁜 소식의 총체는 그 아들이에요. 우리 성경 한 구절만 보고 잠깐 쉽시다. 이런 게 복음이죠? 잠깐 쉽시다. 참, 그러니까 여태까지 복음을 설명했는데 막판에 이런 거에 또 감동을 받고 그러면 섭섭해요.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보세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표현인지 보세요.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찾으셨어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습니다.
됐다고 말해요. 이거 봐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거듭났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셨고 너희가 영적 생명을 가진 자라 그 말이에요. 그 영적 생명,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그래서 영적 생명을 받았다. 우리 엄마 아빠가 난 육적 생명 말고 그 영적 생명을 받았다 할 때 그 영적 생명의 핵심적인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아들의 생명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은 그 아들을 받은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노력해서 지혜를 지혜로워진다거나 노력해서 그 아들 없이 여러분이 노력해서 그 대가로 의를 받는다거나 노력해서 거룩을 받는다거나 노력해서 구속, 구원함을 받는다거나 그렇게 돼 있지 않아요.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거듭나서 영적 생명을 받았는데 그 영적 생명의 내용이 그 아들이고 그 아들의 생명을 받은 것인데 그 아들 안에 이게 다 함께 들어있다. 그래서 그 아들을 받음으로 여러분은 그 아들의 지혜를 받은 거예요. 그럼 물어볼게요. 여러분 지혜로워요? 안 지혜로워요? 잘 따라오네. 평생 에이 플러스 받아본 적이 없지만 여러분은 지혜로워요? 안 지혜로워요? 왜 그래요? 지혜의 충만이신 그 아들이 여러분 안에 있어요. 왜? 받았으니까. 믿었으니까. 믿었다는 건 영접했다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예수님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안에 있어요. 이렇게 해봐요. 좀 부담스러우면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내 안에 감추인 보화. 어, 됐어요. 감추인 보화인데 있는데도 모르면 그건 여러분 손해예요. 그걸 알자고 여기서 모여 이제 하루 종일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미 여러분은 그 보화를 받았어요. 그 여기 의로움이 되셨다고 하셨잖아요. 의로움이 되셨다. 네가 노력해서 의를 얻는다고 그랬어요? 일단은 의로움이 되셨다. 그 의가 그 아들의 완전한 의가 너희 것이 되었다. 이런 뜻이죠. 따라오세요. 자, 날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완전히 의로워요? 의롭지 않아요? 그렇게 말하면서도 한켠에 불안한 이유는 뭔가 실제로는 내 삶은 그렇게 의롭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의로, 완전히 의로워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게 복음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 완전한 의를 받았기 때문에 그 의를 누리고 살아라. 그 의로운 사람으로 되어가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선물이 먼저 주어지고 그 다음에 성장을 요구해요. 잘 보세요. 밭에 씨앗을 심는 거하고 비슷해요. 이미 그 아들을 주셨어요. 여러분은 언제 의로워지나요? 여러분은 언제 의로워져요? 예수 믿었죠? 여러분은 언제 의로워지세요? 그렇죠. 나는 예수 믿음으로 이미 의로워졌어요. 이 세상에 여러분을 향하여 당신을 여러분을 향하여 여러분이 의롭지 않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집에 가서 아내가 마귀 아니, 검사처럼 참소해도 당신 틀렸어 라고 말해도 여러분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히 의로워요. 이건 실제적으로 적용하셔야 돼요. 회사에 갔는데 이거 봐요. 여러분이 서류를 썼는데 부장이 여러분 보는 앞에서 이 서류를 여러분 얼굴에 던졌어요. 이걸 서류라고 썼냐고. 너 그거밖에 못하냐고. 기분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안 좋죠. 여러분 예수 안 믿으면 밤새 술로 예, 잊어야 되는 상처예요. 부장이 이걸로 머리를 쳐도 여러분은 속으로 야 임마, 아 임마라고 하죠. 속으로 해야 돼. 야 임마, 나는 완전히 의로워. 네가 뭐라 해도 나는 완전히 의롭다고. 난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완전히 떳떳해. 난 완전히 의로운 사람이야. 모자란 게 없어. 임마, 아, 임마는 아니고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따라오세요. 이게 되게 실제적인 거예요. 아내 보고 화평하라고 그랬죠. 아내가 남편 보고 타박하고 당신 이게 모자라 라고 말하면요, 남편은 하루 종일 어디 가서 매맞은 수탉처럼 풀이 죽어서 살아야 돼요. 남편들 잘 보세요. 아내가 검사처럼 나를 참소할지라도 모자란 사람이라고 말할지라도 문을 나서면서 어깨를 펴고, 이때는 임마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여보, 그래도 난 완전히 의로워. 주님이 내 안에 계셔. 아멘. 남편들만 아멘. 얼마나 실제적이에요. 이런 게 복음을 누리는 거예요. 뭐 이렇게 요란하고 신학적으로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이렇게 복음을 누리지 못할 거면 뭐하러 배워요, 이거를. 생활 속에서 나를 정죄하는 사람들 앞에서, 세상 앞에서, 심지어 내 양심 앞에서, 그 많은 기준들 앞에서, 성적 앞에서, 내 업적 앞에서, 연봉 앞에서, 내 사회적 지위 앞에서, 사회적 기준 앞에서 내가 그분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의로워서 떳떳이 얼굴을 들고 마음을 필 수 없고 난 완전히 의로운 사람이야 라고 말하고 그 복음을 누릴 게 아니라면 뭐하러 배우세요?
제가 야단치는 건 아니에요. 어, 목사님이 그렇게 야단쳐도 저는 완전히 의로워요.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제발 좀 이걸 누리세요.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알고 있지만 늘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그 옆에 나오죠. 거룩함이 되셨다는 말은 거룩함을 주셨으니 그것이 너의 것이 되었다는 거예요. 따라오세요. 이게 선물이라는 거예요. 선물을 받아서 그게 내게 되었다는 거예요. 내가 노력해서 거룩함을 쟁취했다는 건 아니에요. 아직은. 아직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 거룩함이 나한테 선물로 주어졌기 때문에 그 거룩함을 받아 누리다 보니까 내가 거룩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씨앗을 심었으니까 싹이 난단 말이에요. 그게 뭐가 어려워요. 여러분 거룩하세요? 날 보세요. 어젯밤에 뭘 했는지 상관없이 이 아침에 여러분은 완전히 거룩하세요? 근데 왜 이렇게 우울해요? 아멘. <laughs> 왜 그래요? 다시 해봐요. 완전히 거룩하세요? 기뻐하죠. 완전히 거룩해요. 왜냐하면 그분의 완전한 거룩함이 여러분의 것이에요? 아니에요? 그걸 완전히 내 것으로 소유하는 과정을 묵상이라고 그래요. 묵상. 묵상. 땅을 파서 내 것으로 소유해서 반지를 만들어서 내 손가락에 끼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묵상하지 않으면 있어도 내가 누릴 수가 없어요. 여보 완전히 여보래네. 집 나온 지 얼마 됐다고 내가 또 여보를. 여러분 완전히 거룩하세요? 아, 그냥 진도 나가요? 완전히 거룩하세요? 진짜예요? 근데 또 더럽잖아요. 한편으로는 아직도. 이중적이죠? 완전히 의인이세요? 아멘. 죄인이기도 하죠? 이중적이에요. 그 루터가 한 얘기예요. 그리스도인은 완전히 의인이고 여전히 죄인이다. 아. 따라오세요. 이, 이게 복음을 소유한 사람의 상태예요. 무지하게 기쁜데 여전히 의에 주리고 목말라요. 기뻐할 수 있어요. 복음 때문에, 나한테 주신 그 의와 거룩과 생명 때문에 엄청나게 기뻐요. 낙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낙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안에 완전한 의가 있는데 어떻게 낙심을 해요? 낙심, 절망할 수 있어요?
없어요. 낙심은 혹시 좌절은 할 수 있어도 낙심은 불가능해요. 따라해봐요. 나는 낙심이, 아니, 아니, 절망이 불가능한 사람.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바닥으로 들어가면 그분의 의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의롭지 않은데 내 안에 그분의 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절망은 불가능해요. 좌절은 할 수 있어요. 따라오세요? 오케이. 근데 완전히 의로운데 동시에 좀 불의하죠? 완전히 거룩한데 아직 좀 더럽죠? 그렇죠? 교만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실제 내 모습 때문에. 잘 들어보세요. 그래서 우리는 교만도 불가능해요. 내가 가진 의도 내가 얻은 게 아니라 나한테 주신 거기 때문에 자랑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완전히 의롭다고 내가 얘기했는데 여러분 그걸 내가 얻은 것처럼 자랑할 수 있어요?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교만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교만도 불가능해. 잘 생각해봐요. 교만도 불가능해. 절망도 불가능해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교만도 불가능하고 절망도 불가능하면요, 시험에 안 들어요. 그래서 이 복음을 알면 시험에 들 수가 없어요. 교만도 비껴갑니다. 교만할 수가 없어요. 모든 게 선물이거든. 내가 받은 의도 거룩도 다 선물이에요. 어떻게 교만합니까? 그걸 내가 이룬 거예요? 아니에요. 절망할 수 있어요? 난 이거밖에 안 돼. 그래. 말씀이 나보고 의롭다고 했는데, 거룩하다고 했는데 난 이 더러움을 벗어날 수가 없어. 절망할 수 있어요? 벗어날 수 없을지 몰라도 절망은 못해요. 이미 더러운 여러분 안에 거룩이신 그분이 거하고 계셔서 여러분은 계속 그 거룩을 따라 거룩해 져가고 계세요. 절망도 불가능하고 교만도 불가능해요. 아멘. 시험에 들 수가 없어요, 사실은.